그림과 같이 원위의 점 P에 대하여 선분 오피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한다. 자, 열린 구간이고 X축에 평행한 직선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점을 Q라고 잡는데, 야, 우선은 이러한 함수 위에 점이 나오면 뭐부터? 좌표부터 설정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P라는 점의 좌표는 뭐라고 잡을 수 있어? 세타고 반지름의 일이니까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이 P라는 점을 코사인 세타, 컴마 사인 세타라고 잡고요. 두 번째 Q라는 점의 좌표는 뭐가 돼? 두 번째 Q라는 점의 Y좌표가 뭐가 돼야 돼? 사인 세타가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맞아? 그럼 Q라는 점의 X좌표를 T라고 잡았을 때 얘는 어디 위의 점이야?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일의 점이니까 이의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뭐가 돼야 돼? 사인 세타. 결국 이의 t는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다 보니까 t라는 점의 좌표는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뭘 구해놨어? P라는 점과 Q라는 점을 구해놨다. 맞아요? 자, 이랬을 때 오피라고 하는 선분과 큐알의 교점을 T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삼각형의 넓이를 S세타. 맞나요? 오케이? 맞아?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고민을 할 거란 말이야. T라는 점이 오피와 큐알의 교점이라고 했으니까 오피라는 직선을 구해야 되느냐? 그게 아니란 얘기야, 얘들아. 자, 무슨 얘기냐면, 무슨 얘기냐면, 지금 그림을 이렇게 선생님이 그렸을 때, 자, 봐, 얘들아. 내가 원하는 O, T, R이라는 삼각형에서 이 각이 세타예요. 그치? 맞아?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한 변의 길이만 알아도 된다고. 지금 보면 R이라는 점, 즉 큐티알은 X좌표가 바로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 맞나? 그쵸? 그러면 이 오알이라는 길이가 뭐가 되는 거야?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되는 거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누구도 티알이라는 길이를, 티알이라는 이 길이를 누구와 세타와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로 표현할 수가 있다란 얘기입니다. 왜? 탄젠트 세타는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뭐가 돼야 돼? 티알이라는 선분의 길이가 되는 거잖아. 그치? 결과적으로 티알이라는 길이는 탄젠트 세타 곱하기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게 바로 저 삼각형의 뭐가 되는 거야? 높이가 된다고 얘들아. 이해갑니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원하는 S 세타라는, 자, 세타가 영의 우극한으로 갈 때 세타의 세제곱 분의, 맞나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곱하기 티알에는 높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의 전체의 제곱 곱하기 탄젠트 세타 맞습니까? 오케이? 그럼 대입해보면 어떤 형태가 돼? 영분의 영꼴. 분모가 세타의 세제곱이니까 분자에 있는 제곱과 일 차 형태로 각각 분배시켜줘도 되나? 무슨 얘기냐면 limit 세타가 영의 우극한으로 갈 때 이분의 일은 그대로고요. 세타의 제곱이 들어가면 세타 분의 엘엔의 일 플러스 사인 세타 전체의 제곱 곱하기 세타 분의 탄젠트 세타가 되겠지, 그치? 맞아요? 얘는 뭘로 가? 음, 일로 갈 거야. 선생님, 그럼 얘는 뭘로 가나요? 얘도 마찬가지겠지, 그치? 왜? 엘엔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 그럼 얘한테 필요한 게 얼마가 필요해? 사인 세타. 그럼 다시 한번 사인 세타, 원래 있던 세타 갖다 써주면 얘는 지수, 아니 로그 함수의 극한에 의해서, 그치? 뭘로 가겠어? 일. 얘도 뭘로 가? 일. 그래서 이 극한값은 얼마다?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간단한 문제야. 어렵지 않아 얘들아. 이해갑니까? 자, 여기서 제일 키포인트는 익숙하지 않잖아. 키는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삼각형의 넓이라고 했을 때 삼각형의 한 각과 한 변을 삼각함수나 혹은 지수함수, 로그함수로 표현했으면 나머지 변도 표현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그러니까 이 문제에서 만약에 오피와 큐알의 교점이라고 해서 오피라는 직선식 구해놓고 거기다 대입해서 식을 구해도 되겠지, 그치? 하지만 그렇게 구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얘들아. 이해갑니까?